안녕하세요. 송파구의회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235회 송파구의회 정례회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선 2016년도 예산안 및 의안심사와 구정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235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정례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제235회 송파구의회 정례회가 지난 11월 23일부터 12월 18일까지 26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임춘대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이번 정례회는 올해 의정활동을 총결산하고 새해를 설계하는 중요한 회기라 강조하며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한 2016년도 예산안, 각종 조례안 심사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하여 2016년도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 심사 등 여느 회기보다 중요한 의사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행정사무감사를 통하여 집행부가 시행한 많은 사업들이 계획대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는지 꼼꼼히 살펴봐 주시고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는 올바른 지적과 함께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집행부에서는 행정사무감사, 예산안, 조례안 등의 심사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시어 충분한 검토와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의안심사에선 각 상임위원회별로 2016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외에 다양한 안건을 논의했는데요. 행정보건위원회에서는 송파구 통반 설치조례 전부 개정조례안과 송파구 주민투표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심사했고, 재정복지위원회에서는 송파구 아동청소년 육성위원회 설치 및 시설 운영 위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과 2016년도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 동의안, 송파구 평생학습진흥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송파구 송파책박물관 설치 및 운영조례안, 송파구 인재육성 장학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송파구 다문화가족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송파구 통합기금 관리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송파구 긴급복지지원 위기상황 인정에 관한 조례안, 송파구 청소년 참여위원회 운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송파구 전통상업 보존구역 지정 및 대규모 준대규모 점포의 등록 제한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송파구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에서는 송파구 환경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송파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송파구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송파구 개인하수 처리 시설의 청소 및 분뇨의 처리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송파구 지하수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다음으로 제235회 정례회 본회의에서는 총 3명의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이어갔는데요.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차선 도색공사 불량 시공 근절 방안에 대하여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시공 전, 시공 중, 시공 후 단계별로 공사의 모든 과정을 밀도 있게 체크하여 입체적 관리를 통한 현장 점검 활동을 강화함으로써 불량 시공 제로화로 67만 송파구민 모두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보행권과 이동권을 확보, 보장함은 물론 차량 통행이 사통팔달, 원활한 들머리 날머리 역할을 다하는 수도 서울의 관문이자 교통의 요지, 도로 천국 송파구가 되기를 기대하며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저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송파구도 전통시장 환경개선 사업 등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으나 시설 현대화가 곧 매출 증대라는 단순 논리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있으며, 또한 타 지자체와 동일한 획일적 지원보다는 사안에 따른 선별적 집중 지원과 관내 시장별로 특성에 맞는 활성화 전략을 컨설팅해주는 전문가의 상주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에 따라 고객쉼터, 물품보관소, 유아놀이방 등을 갖춘 종합고객센터, 핀테크 관련 간편결제 시스템 구축, 고객의 스마트폰의 근거리에 위치한 상점의 각종 상품 정보가 화면에 뜨는 비콘 시스템 구축 등 각 시장의 특성에 따른 다양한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인공조명으로 오염되는 밤 송파구의 빛공해 방지 대책은 있는가 라는 주제로 5분 자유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구에서도 이에 상응하는 대책을 마련하여 수면 장애 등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생태계 교란 최소화는 물론 에너지 절약으로 사회적 비용 절감에도 기여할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빛공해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가로등, 보행등, 광고 조명, 장식 조명 등을 관리 대상으로 선정하여 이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대책 마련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빛공해의 심각성에 대해 인지할 수 있도록 홍보하는 것에도 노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
한편 제2차 본회의에서는 10명의 의원의 구정질문도 이어졌는데요.
유정인 의원은 잘못된 구정 운영을 바로잡자는 주제로 질문했으며 윤영한 의원은 서울공항으로 인한 항공소음 및 안전, 재산권 피해 대책에 관한 질문을, 나봉숙 의원은 공정한 평가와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는 인사관리 및 승진제도 정립에 관해 물었습니다. 이어서 김순애 의원은 송파문화원 기부금품 접수와 사용에 대한 관행 개선 및 사회단체 보조금의 올바른 집행에 대해 물었으며 이해숙 의원은 열악한 삼전동 주차난 해소 방안에 대한 질문을, 유승보 의원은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공무원 인사 시스템 구축에 관해 물었습니다. 또한 문윤현 의원은 위례신도시 건설에 따른 광역교통대책과 송파대로 교통개선 계획은 제대로 추진되고 있는가에 대해 물었으며 김정자 의원은 시니어 복지정책에 관한 현황과 개선책에 대한 질문을, 이배철 의원은 잠실관광특구 활성화 사업의 예산 확보 및 실행 방안에 대해 물었고 김대규 의원은 롯데면세점 승인 취소에 따른 송파구의 관광, 경제, 일자리 등에 미칠 영향과 향후 대응 방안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의안 심사 및 안건 처리, 구정 질문으로 분주했던 제235회 송파구의회 정례회는 12월 18일 제3차 본회의를 끝으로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